요즘 술 자주 먹네. 전복은 따뜻할 때 먹으라고 그랬어요.
준비했습니다. 너마걸 드릴게요.
네, 여기다 주세요. 감사합니다.
네.
우와. 아.
아, 미치겠을 것 같아.
여기 진짜 찐이다.
마음이 아픈 게 성민이가 헤어지고 슬퍼했다는.
뭔 소리야, 씨발.
별로 안 사랑했어.
뭔 소리야?
그래서 너 울 거야?
그거는 이제 우리 결과론적으로 보자.
어.
이제 어.
가서 보자.
왜냐면 난 지, 지금 와서 우리가 뭐 사이코네 마네 이게 의미가 없어.
아, 이거 이거 아니야, 이거는 베팅이에요. 이거는 베팅이에요, 베팅.
할래 말래.
난 안 가.
난 별로 안 좋아할 거야.
안 와, 안 와, 안 와.
씨발 뭐야 그럼 둘 다. 나만 힘들다고 해야 돼?
안 와, 안 와.
그럼 나네 그러면? 내가 힘들다고 할게. 니 내일 바로 당장 얘랑 아니면은
한 명 결정하면 다 해.
내가 할게. 귀찮아 근데.
진짜 올 여름 휴가는 먹부림 휴가. 자유가 아니라. 조개 껍질 있었어. 고맙습니다. 휴가 끝. 안녕.